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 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출애굽기 26장입니다. 성막과 휘장의 식양, 요절은 26장 30절. 너는 산에서 보인 식양대로 성막을 세울지니라. 26장의 내용은 성막, 즉 덮는 천막과 뼈대에 관한 식양입니다. 성막은 네 겹으로 덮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골격은 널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성막의 식양은 인간이 고안해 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이는 대로 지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25장 9절. 그렇다면 성막과 휘장을 통하여 계시하시려는 구속사적 의미가 무엇일까요? 이 점을 세 단원으로 나누어 상고하겠습니다. 첫째 단원 1절에서 14절 앙장을 만들라. 앙장은 커튼을 얘기합니다. 커튼. 둘째 단원 15절에서 30절 널판을 만들어 세우라. 셋째 단원 31절에서 37절 장을 만들어 드리우라. 첫째 단원 앙장을 만들라. 너는 성막을 만들되 앙장 열 폭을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을 공교히 수놓아 만들지니. 1절. 앙장이란 성소의 덮개를 말합니다. 성소의 덮개는 네 겹으로 되어 있습니다. 맨 아래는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을 공교히 만든 것으로 덮었습니다. 1절. 그 이외 염소 털로 만든 앙장을 덮어라 하십니다. 7절. 세 번째로 붉은 물들인 수양의 가죽으로 만든 덮개를 덮고 14절 상반절. 맨 위에는 해달의 가죽으로 그 웃덮개를 만들지니라 하십니다. 14절 하반절. 왜 이런 식양으로 하라 하셨는가? 어떤 분들은 하얀 베실은 주님의 순결을, 청색 실은 주님께서 하늘에서 오셨음을, 자색 실은 주님의 왕권을, 홍색 실은 주님의 피 흘리심을 나타낸다고 하나, 히브리서 기자가 말한 대로 이것들에 관하여는 이제 낱낱이 말할 수가 없습니다. 히브리서 9장 5절. 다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성막이 그리스도의 성육신에 대한 모형이라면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대로 겉으로 보기에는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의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를 나타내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사야 53장 2절. 겉 덮개인 해달의 가죽은 거무스름한 모양입니다. 그것이 풍상을 겪게 되면은 볼품은 더욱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속에는 조금도 손상을 받지 않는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을 공교히 수놓아 만든 아름다움을 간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장막 같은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우리 주님이 그러하셨습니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으로 말미암아 성도들도 겉사람은 후패하나 우리의 속은 날로 새롭도다. 고린도후서 4장 16절 하는 성숙함에 이르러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신부를 상징하고 있는 술람미 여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의 여자들아, 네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해달의 가죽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구나. 아가서 1장 5절. 둘째 단원 15절에서 30절. 널판을 만들어 세우라. 너는 조각목으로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어 세우되. 15절. 이 널판은 성막을 지탱해주는 골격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남편을 위하여 널판 20을 만들고 18절 북편을 위하여도 널판 20로 하고 20절 성막 뒤 곧 그 서편을 위하여는 널판 6을 만들라고 하십니다. 22절 정면 즉 동편에는 기둥을 세우고 문장을 드리우게 됩니다. 이 널판 아래에는 두 촉을 만들고 이 촉을 은으로 만든 받침 위에 세우라 하십니다. 그리고 여러 개의 널판들이 제각각 놀지 않도록 5개의 띠로 띄우라 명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식양을 통하여 계시하시고자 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이 식양이 신약에 와서는 그의 안에서 건물 받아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에베소서 2장 21절에서 22절로 성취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널판들이 어깨동무를 하듯 띠로 하나가 되어 은받침 위에 서 있는 모습에서 구속함을 얻은 우리 자신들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점이 식양에 분명히 나타나 있습니다. 이 널판들을 은받침 위에 세우라 하셨는데 그 은받침은 다름이 아니라 생명을 속하기 위하여 여호와께 드린 30장 15절 속전으로 만들었다 38장 27절 하고 성경이 밝혀주고 있습니다. 이 널판들 밑에는 마치 두 발처럼 두 촉을 만들어 은받침 위에 견고히 세우라 하셨는데 이 식양에서 자기를 속전으로 주신 디모데전서 2장 6절 대속의 은총 위에 견고히 서 있는 성도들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널판들은 백향목 같은 것이 아니라 조각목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아카시아 나무인 조각목을 통해서 우리 자신들의 비천함을 생각하게 합니다. 여러 개의 널판들을 띠로, 그것도 5개나 되는 띠로 연결하라 명하십니다. 널판 가운데 있는 중간 띠는 이 끝에서 저 끝에 미치게 하라 하십니다. 28절. 널판들이 세워지기 전에는 각각이었으나 이제는 떨어질 수 없도록 연결하여 지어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이를 염두에 두고 말씀한 것일까요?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고 말씀합니다. 골로새서 3장 14절.
교회란 구속의 은총 위에 굳게 서 있는 성도들이 사랑의 띠로 하나가 되어 하나님을 섬기는 공동체인 것입니다. 너는 산에서 보인 식양대로 성막을 세울지니라고 거듭 말씀하십니다. 30절. 셋째 단원 31절에서 37절 장을 만들어 드리우라. 너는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짜서 장을 만들고 그 위에 그룹들을 공교히 수놓아서. 31절. 본 단원에서 말씀하시는 장이란 휘장을 가리킵니다. 성막에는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는 휘장과 성막의 문 역할을 할 문장과 성막들의 문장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먼저 그 장을 갈고리 아래 드리운 후에 증거궤를 그 장 안에 들여놓으라. 그 장이 너희를 위하여 성소와 지성소를 구별하리라. 33절 하시고 지성소를 가릴 휘장부터 말씀하십니다. 성막에 있어서 핵심은 증거궤, 법궤입니다. 증거궤 중에서도 그 두 그룹 사이에 있는 속죄소는 피가 뿌려지는 곳으로 하나님과의 만남의 장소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자신의 정체성을 확인하게 되는 곳은 바로 중간에 막힌 휘장을 볼 때입니다. 이 휘장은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내었고 이사야 59장 2절 이렇게 하심을 말해주고 있는 표징이기 때문입니다. 인간 편에서 보면은 거룩하시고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길이 막혀있는 상태이고, 하나님 편에서 보면은 너희 죄가 그 얼굴을 가리워서 하신 대로 얼굴을 가리우신 상태를 말해주고 있는 것이 중간에 막힌 휘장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가리우셨다. 이는 예사일이 아닙니다. 일반 은총으로 주신 해가 가려서 빛을 발하지 않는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그 얼굴을 가리우셨다는 말은 이에 비할 바가 아닌 비극적인 상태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인간의 간구가 무엇이어야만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얼굴을 비춰주심을 간구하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제사장들에게 이렇게 축복하라 명하셨던 것입니다. 첫 번째, 여호와께서 너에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두 번째, 여호와는 그 얼굴로 너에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세 번째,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너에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민수기 6장 24절에서 27절. 우리는 복 하면 곧장 물질적인 축복을 연상합니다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얼굴을 내게 비춰주시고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신다는 이는 최대의 축복인 것입니다. 구약시대란 하나님의 얼굴을 비춰주시기를 간구한 기간이었던 것입니다.
드디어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중간에 막힌 휘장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열어주시되 조금만 열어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을 댐이 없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완전히 찢어주신 것입니다. 언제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 얼굴을 너에게로 향하여 드사. 속죄소의 염소나 송아지의 피가 아니라 하나님의 어린 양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뿌려졌을 때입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다 이루었다. 요한복음 19장 30절이라고 선언하셨을 때 그때까지 가로막혀 있던 휘장이 비로소 제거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식양으로 성막을 지으라 명하심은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가리우셨던 하나님의 얼굴이 오직 그리스도의 대속으로만이 비춰지게 됨을 시청각적으로 보여주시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얼굴을 비춰주시기만 한다면, 하나님께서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시기만 한다면 이것이 은혜요 평강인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이를 설명해 주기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고린도후서 4장 6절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이상 무엇을 더 바랄 것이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성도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근심은 나에게 비춰주시고 향하여 드셨던 하나님의 얼굴을 가리우시는 일입니다. 다윗은 이 점을 여호와께서 주의 은혜로 내 산을 굳게 세우셨더니 주의 얼굴을 가리우심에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하고 진술합니다. 시편 30편 7절. 다윗이 형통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얼굴을 향하여 드심으로 말미암은 은혜였는데 이를 망각하고 마치 자신의 공로인 양 자고하자 하나님은 잠시나마 그 얼굴을 가리우셨던 것입니다. 예, 사람이 자신의 공로인 양 스스로 높아지자 하면 하나님은 할 수 없이 그 얼굴을 가리우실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자고하지 마십시다. 성도들이 거룩한 삶을 살아가지 못할 때 해가 구름에 가리우듯이 하나님의 은혜의 빛이 일시나마 가리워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될까 보아 이를 근심해야 하는 것입니다.